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패트리샤 Churchland의 양심, 도덕적 직관의 기원입니다. 어, 특히 이 책은 박형빈 교수님이 번역해서 국내에 소개됐고요. 바로 올해죠. 이천이십사 년 세종학술 도서로 선정되기도 했어요. 네, 시기적으로도 아주 의미가 깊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번 탐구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이 책에 던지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우리의 도덕성은 대체 어디서 오는가? 이 질문에 대한 신경과학적인 답변을 한번 파헤쳐보는 거예요. 뭐랄까 우리가 익히 아는 맹자의 성선설이나 순자의 성악설 같은 그런 전통적인 논쟁과는 어, 좀 다른 길을 가는 거죠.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 책에서 뭐랄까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역시 도덕성을 순수한 철학의 문제만이 아니라 음, 뇌과학의 영역으로 끌어들인다는 점 같아요. 저자는 어떤 근거로 이런 주장을 펼치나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그러니까 우리 인간을 도덕적으로 행동하게 만드는 그 원인을 뇌의 보상 시스템, 그리고 이제 옥시토신 같은 특정 신경화학물질, 이걸 책에서는 뭐랄까 도덕적 분자라고도 부르거든요. 바로 거기서 찾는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뇌를 단순히 정보를 처리하는 기계로만 보던 기존 시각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도덕성의 기원과 이걸 직접 연결짓는다는 점이죠. 책에서는 뭐 옥시토신이 신뢰나 공감 형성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용하는지 이런 다양한 사례와 실험 결과를 통해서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와, 뇌 보상 시스템과 옥시토신이라. 아, 정말 흥미롭네요. 근데 Churchland는 그 진화나 뇌구조 같은 어떤 현실적인 기반 없이 도덕을 논하는 건 결국 공허하다. 의견의 바다를 떠다닐 뿐이다. 이렇게 꽤 단호하게 비판하잖아요. 그러면서 신경과학이나 진화생물학, 유전과학 같은 이런 실질적인 데이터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맞아요. 아주 정확히 보셨어요. 물론 저자도 뇌과학이 아직 뭐 모든 걸 설명하지 못한다는 점은 어, 인정하고 있어요. 솔직하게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이 책이 도덕성이라는 굉장히 오래된 철학적 질문에 대해서 어, 과학과 철학을 잇는 뭐랄까 다리를 놓으려고 시도한다는 점입니다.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인간에 대한 어떤 물리적 이해와 정신적, 철학적 이해가 오랫동안 좀 분리되어 있었는데 이걸 넘어서려는 아주 중요한 발걸음인 셈이죠.
그렇군요. 신경과학, 진화생물학, 뭐 진화심리학까지 이렇게 다양한 분야를 넘나들면서 양심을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현상으로 분석한다고 하니까요. 그럼 이런 접근이 어, 우리 자신, 그러니까 뭐 당신이나 저 같은 보통 사람들을 이해하는 데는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음, 이 책은 우리가 왜 특정 상황에서 특정한 도덕적 판단을 내리는지, 또 왜 때로는 스스로의 행동을 막 합리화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뭐가 불편함, 내적 모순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깊이 돌아보게 만들어요.
특히 흥미로운 지점은 그 사이코패스처럼 공감 능력이 현저히 부족한 경우나 아니면 반대로 아주 사소한 잘못에도 지나치게 괴로워하는 병적인 도덕적 세심증 같은 사례들 있잖아요. 이런 구체적인 예시들을 분석하는 부분인데요. 이걸 통해 양심의 생물학적 기반이라는 게 실제 우리의 행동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걸 생생하게 보여주죠. 이건 당신이 주변에서 정의를 외치는 여러 목소리나 사회의 현상들, 그 뒤에 숨겨진 심리적 사회적 동기를 이해하는데도 어, 꽤 새로운 관점을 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정리해보자면 박형빈 교수님 번역으로 우리가 만나는 이 책 양심은 과학과 철학을 통합해서 양심이라는 아주 복잡한 주제를 신경과학적 관점에서 새롭게 조명하고 결과적으로 우리 자신의 행동과 생각의 뿌리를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는다, 뭐 이런 이야기군요. 이 통찰이 당신에게는 어떤 생각거리를 던져주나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왜 가끔 양심에 어긋나는, 스스로 생각해도 좀 모순되는 그런 말이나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들고요. 음, 여기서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의 도덕적 직관에 이런 생물학적 뿌리가 깊숙이 있다는 Churchland의 관점을 우리가 만약 받아들인다면 개인의 어떤 자유의지나 책임 문제 혹은 사회 전체의 윤리적 딜레마를 바라보는 당신의 시각은 과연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네, 깊은 질문을 남겨주셨네요. 오늘 함께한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